음식점 사장님,
사장님들이 그 당일에 뭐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거나
예,
오늘의 할인 체험해보시고 매출 상승
판매하시고 싶으신 상품이 있으시잖아요.
예,
하세요.
그러면 요 앱에 올려주시면
우리 가게 메뉴를 앱으로도 판매할 수
예,
여기에서 소비자들이 보고 구매할 수 있는 방식이고요.
있어요. 손님이 뜰만 시간
딱 특정 시간대만
예.
마감 전 미판매 음식 발생 시 마감 할인, 부정 손님을 묶어두고 싶으면 월정액, 2달 무료 체험 신청 시 30만 원 상당의 할인하세요.
판매를 하실 수 있고 할인율도 사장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지금 2달 동안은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.
이게 온라인, 오프라인 다 되는 겁니까?
보시면은 네, 온라인에서 주문하고 오프라인으로 찾아가시는 겁니다.
아, 오프라인으로만.
네, 맞습니다.
예, 예.
홍보로 고민하시는 음식점 사장님,
온라인으로 이 앱에서 이렇게 결제를 하실 수가 있고요.
아, 실제
네.
매출 상승 시작하세요.
행해지는 할인율은 어떻게
그 사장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가 있고
우리 가게 메뉴를 앱으로도 판매할 수 있어요.
아, 예, 예,
손님이 뜰만 시간 타임 세일,
일반적으로는 사실 30% 이상인 건들도 많고요.
예,
마감 전 미판매 음식 발생 시 마감 할인, 부정
뭐 10%부터 30% 정도까지 다양하긴 합니다. 근데 저희가
예,
손님을 묶어두고 싶으면 월정액, 2달 무료
마감 할인이라고 하는 품목은 30% 이상에 해당하는 것들이고요.
예.
체험 신청 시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